맞지맞지 i 지 맞지, 맞지. 실버 버튼이 u t 실버 버튼이 b a 실버 버튼이 i Munai. Shebaba Tani, Munai. Shebaba Tani, m u 이 a i I'm w a t 저희 하루는 지금 유배가 아니고 휴가를 가 있고요. 어디에 휴가가 있죠, 하루? 할머니는. 네, 할머니는 이제 <laughs> 캠핑장에 데리고 갈 수가 없어서 잠깐 가 있고요. 이렇게 저희끼리 인사를 아니야, 주게 되었네요. 여기 있는데? 자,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켠는 이유는 뭐죠? 오늘 아침에 드디어, 짜잔! 실버 버튼! 실버, 실버 버튼! 실버 버튼! 실버 버튼! 실버 실버 버튼. 실버 버튼. 하루 종일 응, 까고 싶어가지고 아침에 와가지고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일 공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기다렸습니다 밤까지 <목소리도> 도토르 임원삼촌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하나 <목소리도> 둘셋짠어 <응>? <목소리도> <목소리도> 우와 우와 하나 둘셋 우와 우와 하나, 둘, 셋. 우와. 와. 우와 우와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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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 진짜 실버인가요? 와 진짜 실버 아니야 이거? 아닙니다 너무 가볍네요 Recognize <laughs> 진짜 어려운 단어들이군요 여러분 음. 알겠어요? 봐봐 내가 해석해줄게 Share <laughs> <쉐어>, 공유하다 파더 <laughs> 레코니.. 레.. 니코니코니 레코 미스요 <laughs> <유수야>, 축하해 사 <laughs> 감사합니다 잘 보이게 잘 보이게 이렇게? m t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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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u 선생님, 환자의 생명이 걸려 있는 문제입니다. 생명을 아사갔습니다. 인형을 만드시면 어떻게 합니까? 인형을 만드시면 어떻게 합니까? 이때는 아닙니다. 지금 자기의 머리가 잘린 채도 모른 채, 잘린 채도 모른 채 멍수니를 보고 있습니다